삼성 제트 청소기의 강력한 성능을 경험해보세요. 삼성전자 BESPOKE 제트 무선 청소기 210W VS20C954AQB는 강력한 흡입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Artlist.io.
이 제품은 2년 내 무상 A/S를 제공하여 고객 서비스에 대한 신뢰를 더합니다. 특히 초극세사 먼지솔로 작은 먼지까지 완벽하게 흡입하며 배터리 잔량과 사용시간을 실시간으로 알려주는 기능은 사용의 편리함을 극대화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깔끔한 UI와 조용한 종료 기능은 사용자의 만족도를 높입니다. 거치대가 벽에 고정되지 않아도 안정적으로 서 있어 공간 활용이 용이합니다. 삼성 제트 청소기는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며 흡입력, 사용시간, A/S 서비스 모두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은 이 제품의 흡입력이 유선 청소기를 뛰어넘는다고 칭찬하며 LED 조명으로 청소의 효율성을 높인 점도 긍정적으로 평가합니다.
Artlist.io.
삼성의 신뢰할 수 있는 서비스와 함께라면 이 청소기는 당신의 생활을 더욱 편리하고 쾌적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